12월 8일 밤 11시죠. 일본 아오모리현, 거기서 이제 최대 진도 6 강의 강한 지진이 일어났다. 거대 지진의 예상 진원 지역에서 발생한 지진이다. 첫 발표, 후발 지진 주의 정보. 이게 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이거 기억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처음으로 발령된 홋카이도 후발 지진 주의보에 대해서인데, 지난 2015년 12월 8일이죠. 예, 밤에 일본 아오모리 쪽에서 지진이 좀 큰 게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금 홋카이도에서 좀 떨어져서 좀 출장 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저희 휴대폰에 웽웽웽 울리면서 저희가 살고 있는 동네 홋카이도 삿포로인데, 거기도 이제 처음에 이제 진도 3 정도였는데 갑자기 또 이제 갱신되더니 이제 진도 4, 이렇게 온다 이래가지고 저도 뉴스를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 전체적으로 있잖아요. 지진이 빡 와가지고 완전 난리가 났다. 그래도 뭐 이번 지진 뭐 한 번 오고 끝이겠지라고 했는데 아니죠. 예, 이번 지진이 좀 특이한 지진이라고 할까? 예, 오랜만에 온 좀 이제 큰 지진이고 한데, 거기에 와서 이제 어제 이제 일본 총리죠. 예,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도 기자회견을 하고, 일본 기상청에서도 이제 앞으로의 주의에 관련된 사항 얘기를 좀 많이 나왔거든요.
이번에 홋카이도랑 일본 동북지방 태평양 쪽에 앞으로 일주일 동안 좀 큰 지진 올지도 모른다라는 주의보가 처음으로 나온 거죠.
처음으로 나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간에 이제 어떤 내용이 있을지에 대해서도 준비를 했으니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12월 8일 밤 11시죠. 예, 일본 아오모리현, 그 사과로 유명한 아오모리 있잖아요. 일본 동북지방 쪽. 거기서 이제 최대 진도 6 강의 강한 지진이 일어났다. 일본은 이제 지진을 전달할 때 magnitude, 지진의 규모가 아니라 이제 실제로 얼마만큼 흔들리는지에 이제 진도로 이제 전달을 많이 하거든요. 규모는 7.5지만은 진원의 깊이가 50km, 요런 식으로 있잖아요. 아오모리 앞바다에서 이제 지진이 났는데, 뭐 홋카이도부터 이래서 이제 도쿄에 아마 거주하신 분들도 아마 이번에 흔들리실 겁니다. 당장 이번 지진에 대해서 일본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죠. 부상자가 30명이 발생했다. 거기다 주택 화재도 발생을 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일본 정부도 이런 큰 지진이 나면 이제 흔히 말하는 재해대책본부를 이제 수상관저에 설치를 해가지고 실시간 있잖아요. 뭐 자위대를 파견한다라든지 거기에 뭐 복구를 한다라든지 그런 걸 바로 진행을 합니다. 이게 이제 아오모리 지방 뉴스거든요. 일본 경차가 도로에 이제 파묻혀 있죠. 이게 일본 이제 지진 나면 자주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지반이 흔들리니까 푹 꺼지는 약간 싱크홀 같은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함몰이 좀 자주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런 것도 나올 정도로 좀 큰 지진이었다. 이런 이제 육지에 흔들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바닷가에서 지진하면은 일본 사람들이 제일 신경 쓰는 게 하나 있죠. 뭡니까? 쓰나미 경보가 발령이 되어가지고 TV에서 이제 도망쳐! 바로바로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나오고 그랬습니다.
70cm의 해일이 관측되었다. 주택지에 여기 원래 뭐 물이 들어오곤 하는 게 아닌데 여기까지 이제 물이 이제 쫙 밀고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살고 있는 홋카이도는 이번에 진도 5 강이었습니다. 그 안에서도 이제 홋카이도도 쓰나미가 왔다. 40cm, 30cm 이 정도가 왔다. 이게 일본 기상청 사이트인데 쓰나미가 이 강도에 따라서 예를 들어 경보라든지 주의보 이렇게 나뉩니다. 제일 위에는 5 쓰나미 경보. 그러니까 대쓰나미 경보예요. 이거는 이제 거대한 게 온다. 뭐 10m, 그러니까 최소한 5m 정도까지 온다. 그 다음에 이번에 발령된 게 쓰나미 경보 빨간색입니다. 3m까지 온다. 예. 그리고 제일 낮은 게 일반적인 쓰나미 주의보 1m. 아니 뭐야, 그럼 이번에 아까 보니까 70cm 왔다던데 그럼 일반적인 쓰나미 주의보로도 되잖아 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어렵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건 어디까지나 예상이에요. 그러니까 쓰나미가 밀려올 때 사람들이 읽을 수 없는 외부적인 요인으로 사실은 1m였는데 오다 보니까 2m, 3m가 됐습니다 라는 경우가 꽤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과학기술로는 이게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가 없대요. 그러다 보니까 가능하면 조금 더 센 거, 그러니까 이번에 한 이 정도가 예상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3m까지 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었다. 제가 이제 이런 쓰나미 관련 정보를 얘기할 때 여러분 늘 말씀드리는데, 이 쓰나미는 여러분 이 파도랑 다릅니다. 파도는 그냥 이제 높이가 뭐 1m 오든 2m 오든 한 번 이제 쫙 맞고 이제 끝나는 건데, 쓰나미는 뭡니까? 그냥 높이가, 수위가 올라가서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어찌 보면 바다가 된다는 거예요. 주택가까지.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만 더 높았으면은 여기가 바닷가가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쓰나미 경보, 뭐 주의보도 마찬가지지만은 무조건 해안가에 있는 사람들은 도망쳐라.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도망쳐야 된다. 예, 그게 항상 나오는 겁니다. 다행히 이제 이번 쓰나미 경보는 처음에 이제 경보가 떴다가 그 다음에 주의보로 좀 이제 격하됐다가 최종적으로 이제 해제가 됐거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왜 더 이렇게 좀 일본에서 약간 호들갑 떠는 뉴스가 좀 나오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거대 지진의 예상 진원 지역에서 발생한 지진이다. 하필이면 이번 지진이 그쪽 지역에 좀 걸쳐 있기 때문에 이거 연관 있는 거 아니야? 부터 이래가지고 좀 말이 나오는 겁니다.
예.
첫 발표, 후발 지진 주의 정보. 이게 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이거 기억나십니까? 2011년 3월 11일에 대지진이 있었잖아요. 동일본 대지진. 규모가 9.0, 최대 진도 7 이렇게 왔었습니다. 근데 이때도 이렇게 지진이 바로 이렇게 딱 온 게 아니라 그 전에 매그니튜드 7.3, 진도 5짜리가 왔었어요. 아, 과거에 이런 적이 있었지. 이번에는 미리미리 사람들에게 앞으로 진짜로 큰 지진이 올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주의하세요 라는 이런 이제 흔히 말하는 지진주의보, 예보 같은 거죠. 를 이번에 처음으로 발표한 겁니다. 이쪽 지역에서.
이쪽 지역에서 magnitude 7 이상 지진 한 번 발생하면 후발적으로 또 다른 거대 지진 일어날지도 모른다. 그런 주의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발령되고 나다 보니까 관련해서 각종 정보가 뜨거든요. 일본 총리가 안 좋죠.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 재해 지역인지 여부에 관계없이 피해가 상정되어 있는 지역의 여러분들은 지진에 대비해 재확인을. 향후 큰 지진은 1% 정도 확률이다. 최악의 케이스로 3.11 동일본 대지진과 같은 지진도 어느 정도 예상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느끼죠? 1%가 높은 건지 낮은 건지 감이 안 잡히지 않습니까? 이게 대체 어느 정도냐면은 산케이가 보도했네요. 원래라면 이게 지진 확률이 0.1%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1000번에 한 번 올까 말까죠. 그런데 향후 일주일간, 이 예보가 일주일 가거든요. 이 일주일간은 0.1에서 1%로 올린 이 확률로 100번 중에 한 번은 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평소보다 위험도가 10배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러면서 특히 주의할 지역을 알려줍니다. 어디 어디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일주일 동안은 대비 잘하세요라고. 홋카이도에서부터 일본 치바, 예, 현까지의 182개 시정촌. 이게 그림으로 제가 보여드리면 지도로 요런 느낌으로 나옵니다. 홋카이도 역 끝에서 일본 본토 바닷가 쪽에서 도쿄 앞바다 아슬아슬하게 안 걸칠 정도로, 예, 이쪽에 있는 지역은 특히 주의를 해야 된다. 물, 식품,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기름 같은 거 미리 채워두고 일주일간은 평소랑 좀 다르게 우리가 좀 이제 대비를 해야 된다. 라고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뭐 항상 뭐 일본이야 뭐 지진이 자주 나고 그런 나라니까 뭐 이렇게 호들갑 떨 필요 있어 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지진은 기본적으로 예보가 안 돼요. 언제 올지 모르니까. 근데 평소보다 확률이 10배나 올라갔다잖아. 그러면 이거는 올 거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대비를 하는 게 맞다 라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좀 뭔가 뉴스도 좀 이렇게 크게 나오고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말이 나오는 겁니다.
다만 동시에 같이 얘기하고 있는 게 예전에 있잖아. 고대 지진 올지도 모른다. 그런 주의보, 다른 주의보인데 그거 나왔을 때 사회가 좀 멈췄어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동시에 말하는 게 어디까지나 100번 중에 한 번 올까 말까 그런 가능성이니까 사회, 경제활동 멈추지 말고 평소 준비했던 거 다시 확인하거나 피해야 될 때 어떻게 가야 될까 그거 다시 확인해 주세요. 그런 식으로 주의하고 있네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시기가 안 좋잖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이제 지난번에 큰 지진, 동일본 대지진 때는 그래도 봄이었어요. 근데 지금이 날짜가 언제? 12월 달이잖아요. 거기다가 아까 제일 이렇게 피해가 많을 것 같은 이쪽 지역, 홋카이도부터 이렇게 이쪽 지역, 동북 지역, 여기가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 겨울철에. 예, 눈이 많이 옵니다.
추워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 과거에 2012년에도 이미 나온 뉴스입니다. 거대 지진이 오면 최악의 피해 상정이 되는 게 겨울의 밤이에요. 추위와 눈, 화재로 인한 2차 재해가 많이 발생될 수 있다. 정전되잖아. 그러면 사람이 얼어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뭡니까? 미끄럽잖아요, 길도. 예, 그러다 보니까 대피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뭡니까? 예를 들어 겨울철 산에 가 있는 사람들은 눈이 좀 흔들리면 어떻게? 산이 흔들리잖아요. 산사태, 눈사태, 이런 게 일어날 수도 있어요. 부터 이래가지고 겨울철에는 좀 더 신경 쓸 게 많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다 보면요. 아오모리 진도 6 제지에 한겨울이 한기 이래가지고 지금 당장에 뭡니까? 날씨인데 이 하얀색이 눈구름입니다. 이번 일주일 사이에도 눈이 많이 올 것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좀 더 조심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뉴스가 뜬다는 거예요. 예, 홋카이도 도청입니다. 홋카이도 산리쿠 지진주의 정보 발표 중입니다. 저희 홋카이도 도지사가 메시지를 딱 내는 거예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습니다. 일주일 동안은 우리가 좀 더 조심합시다. 예, 그러면서 어떤 걸 내냐? 좀 구체적으로 내죠. 홋카이도 내에서는 일주일 동안 이 빨간색으로 칠해진 지역이 좀 더 뭡니까? 신경을 곤두세워. 그런 좀 지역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시는 예를 들어 이제 관광지를 제가 좀 알려드리면은 이쪽 남쪽에는 일단 이 하코다테, 예, 여기도 좀 주의를 해야 되고 지금. 그 다음에 여기 도야호, 그 다음에 노보리베츠라는 온천 지역 아시죠? 예, 그쪽도 좀 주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대한민국 직항이 생긴 여기 오비히로, 예, 여기가 토카치 지역이거든요. 여기도 좀 주의를 하세요. 라고 좀 말이 나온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안에 삿포로라든지 오타루 그런 데는 빠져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왜? 이쪽은 태평양 연안은 아니니까요. 예. 그래도 흔들리는 건 매한가지니까, 예, 거기도 물론 주의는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일단 이 빨간색으로 칠한 지역은 어떤 느낌이냐? 밤에 자면서도 겨울철 대비를 하면서 도망칠 수 있게 하세요라고 저희 홋카이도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뭐 이렇게 이제 발령된 일본의 뭡니까 후발 지진주의보, 뭐 다른 눈이 많이 오지 않는 다른 지역은 평소처럼 이제 지진 대비하면 되지만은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지역 같은 경우 혹시나, 그리고 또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 앞으로 한 일주일 동안 한국에서 여행을 갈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가능하면은 이제 산 쪽이라든지, 예, 그런 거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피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즐겁게 관광을 하면서도 항상 좀 뭐라 해야 됩니까? 아, 그래도 이제 만에 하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런 지진 정보라 현지 뉴스라든지 아니면 뭡니까? 이거 뭐 박가네 방송은 정말 자주 나오죠? 예, 이 safety tips 이거 꼭 깔고 가시면은 이거 스마트폰에 알림 뜨니까, 예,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안심으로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다만 아까 홋카이도에서 나온 그 주의 자료가 있었는데 여기에도 써 있어요. 사회 경제 활동은 계속 해주세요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 내에서도 여행 갈 계획이 있다, 출장 갈 계획이 있다, 그런 사람들도 멈춰라, 그거는 아닌데 대비하면서 그렇게 와주세요 라는 그런 그 내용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그 전체 그림이 나왔었잖아요. 홋카이도 바다 쪽, 동북지방 바다 쪽, 그 주의보 나오고 있는 이 지역에 갈 계획이 있는 분들은 그 당장 계획을 바꿔라. 그거는 아닌데 올지도 모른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 그걸 생각하면서 만약에 일어나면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걸 이미지하면서 와주세요.
그렇죠.
네, 그런 겁니다.
예. 아마 이것도 이제 일주일 동안 아무 일 없으면은 기상청에서 이제 아, 이제 주의보 해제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말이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 당장에 뭐 12월 중순대까지 이쪽 지역, 예, 올 계획 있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예, 준비를 하시면서 생각을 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에 저희가 이거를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